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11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자막을 보셔도 되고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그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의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비가 참 아름답게 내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름답게 내리고 있습니다. 아침에 비 내리는 걸 보면서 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연휴 됐다고 절에 가지 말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비를 내린 거 아닌가 우스갯소리를 좀 해봤는데 <laughs> 예, 하나님의 비는 정확합니다. 이맘때 내리는 비는 파종한 모내기 같은 것들, 이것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하시는 온 우주 만물에 하나님의 기쁨이 배어든 하나님의 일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이런 계절이나 날씨 변화에 우리 자신이 언제나 하나님을 찾고 또 바라보는 귀한 일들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지난주 우리 전교인 야외 예배 잘 드렸죠? 예, 오후 예정된 일들을 하지 못해서 좀 아쉬움이 있었지만 또 오늘은 이렇게 날씨가 이렇게 비가 오는 가운데 말씀에 더욱더 집중하고 묵상하는 시간을 좀 허락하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천천히 묵상할 예정이니 말씀 가운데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은혜는 언제나 새롭고 그러나 주의 은혜는 언제나 선하고 아름답습니다. 이 은혜를 묵상하며 더더욱 말씀 안으로 가까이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요새 제가 이제 수요일날 창세기 강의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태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일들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분명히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만드셨죠? 그 모양을 흙으로 만드셨을 때 다른 동물과 식물과는 다른 일을 하나 하셨어요. 그게 뭐죠? 흙으로 만든 코에 뭘 집어넣으셨어요? 생기를. 생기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영이 사람의 몸 안에 들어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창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영으로 내 안에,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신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의 은혜, 여러분의 영혼 안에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더욱더 분명하게 나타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왜 동행하기 원하시죠? 왜 동행하기를? 우리와 왜 동행하고? 하나님 외로우셔서 그럴까요? 하나님 외로우실까요? <laughs> 외롭다기가 아니라요, 그분이 우리 안에 당신의 나라를 분명하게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안에, 즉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시는 게 바로 우리에게 동행하시기를 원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우리 안에 계시고 당신의 나라를 우리 안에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요, 믿음의 인생 속에서 가장 어리석은 일이 뭐냐면요, 여전히 자기 힘, 자기 생각, 자기 판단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구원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유익이라는 건 이젠 우리 힘이 아니라 누구 힘으로 하신다고요? 하나님의 힘으로 하신다. 이게 어떻게 보면 예수 믿게 되면 힘이 빠져요. 그동안 내가 긴장하고 내 힘대로 하라는. 근데 그게 익숙하지 않아서 참 힘들거든요. 하지만 오히려 나중엔 평안해요. 내가 안 해도 누가 하세요? 하나님. 당신의 뜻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내 안에 동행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그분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언제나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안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 이것을 위해서라도 우리는 우리 뜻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울 나라가 더 복되겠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세울 나라가 더 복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그렇죠. 근데 여전히 우리는 우리 뜻대로 하려고 하는 게 많거든요. 우리 생각대로, 우리 힘대로. 예, 그런 것들이 점차 점차 깨어지고 버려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세워지는 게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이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일하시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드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이 일하시도록 드리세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땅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 위의 것을 찾는 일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바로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문을 조금 차근하게 살펴볼 테니까요. 한번 우리 본문 1절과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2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자, 1절의 초반부에 뭐라고 적혀 있죠? 그러므로. 자, 그러므로는 접속사인데 앞의 내용을 받는 원인과 결과의 내용의 접속사죠. 자, 그러면 이 말씀 이전에 무슨 얘기를 했냐? 바울이 수많은 세상의 허다한 생각과 주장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각종 철학들, 궤변들, 율법주의, 선사숭배, 신비주의, 금욕주의까지 다 열거를 한 거예요. 자, 이걸 열거하면서 그러므로 이렇게 얘기한 건 이런 세상의 모든 생각과 주장은 쓸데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2절을 보면 뭐라고 그러겠죠? 땅의 것들을 죽이라. 땅의 지체들. 그러니까 이거 버리라. 이거 구원에 합당한 생각들 아니다. 자, 그러면서 동시에 대신에 무엇을 찾으라고요? 위의 것을 찾으라. 1절에서는 위의 것을 찾으라고 했지만 2절에서는 반복해서 조금 비틀었죠. 위의 것을 생각하라 이렇게. 그러니까 이 본문 1, 2절을 정리하면 우리가 해야 될 삶의 방식은 땅의 것이 아니라 어디 것을 찾아야 돼요? 위의 것을 찾. 위의 것을 마음에 두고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고 하죠? 왜 위의 것을 찾아서 살라고 하냐라는 거죠. 여러분, 연어가 강을 왜 거슬러 올라가죠? 연어가 강을 왜 거슬러 올라가냐고요? 알라려고요? <laughs> 저는 이렇게 대답하겠습니다. 연어니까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연어니까. 강을 거슬러 올라가지 않으면 연어가 아니죠. 자, 똑같은 거예요. 예수의 사람은 위의 것을 찾는 게, 그게 마땅한 거예요. 그게 우리가 사는 삶의 방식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조금 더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해드리려고 자막 한번 준비했거든요. 자막을 한번 찾아볼까요? 볼까요? 자막에 네 가지의 영적 원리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자, 본문과 1절과 2절을 보면 다음 네 가지를 말해요. 첫 번째, 우리는 예수님의 구원을 얻었다. 다른 거의 구원이 아니라 누구의 구원? 예수. 그래서 두 번째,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백성이 아니라 어디에 속한 사람이다? 예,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속한 자예요? 예. 그래서 셋째, 그래서 땅의 것을 버려요. 예. 우리가 여기서 살고는 있지만 여기 삶의 방식대로 사는 게 아니라 이젠 하늘에 속한 거니까 땅의 것을 버려라. 근데 마지막으로 뭐라고 얘기하죠? 우리는 하늘의 것을 찾고 소유해서 살아야 한다. 할렐루야. 아멘. 잘 정리했죠? 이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우리 삶의, 우리의 정체, 우리가 누구냐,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에 대한 기본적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은 뭐죠? 저 네 번째에 있는 하늘의 것, 즉 본문에서 말하는 위의 것을 찾아야 한다라는 거죠. 네, 자막 내려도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위의 게 뭐죠? 여러분, 위의 게 뭐죠? 위의 게 뭐죠? 하나님 계신 곳, 하늘의 것이. 자, 지금부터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예수님 지금 어디 계세요? 어? 하나님 계세요? 자, 근데 그럼 사도신경에 이렇게 고백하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저리로서 산자와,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 모든 곳에 편재하세요. 지금 여기도 계세요. 그러나 사도신경 고백으로 보면 하나님의 본체의 어떤 위치는 지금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는, 우편에 계신다. 근데 이 우편에 계시면서 하는 일이 뭐죠? 산자와 죽은 자를, 즉 다스림인 거예요. 예수님의 다스림이 지금 그 위에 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질문은, 그럼 구원받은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어요? 목사님 여기 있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으면 우리의 속한 신분이 어디에 있다고 했죠? 아까? 하늘에 속한. 근데 십자가 예수님과 결부시켜보면 십자가에서 예수와 죽었고 다시 예수와 함께 삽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와 결합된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 위의 것이라고 하면 우리는 흔히 좀 신비스럽고 신령스럽고 거룩한다고 생각되어지는 것을 생각해요. 그렇구나. 여기가 아니라 저 무언가 저 하늘에, 하늘 보좌 위에 하나님 거기 계시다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네, 그건 장소의 개념이 아닙니다. 위의 것은 장소가 아니라 우리를 뛰어넘는 월등한 나라, 월등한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즉 그분의 통치를 이야기하는 게 바로 위의 것입니다. 근데 그 위에 그 통치를 하신 예수님과 우리는 함께 사는 거잖아요. 같이 살잖아요. 여러분, 같이 살면 같이 봅니까? 아니면 다르게 봅니까? 이게 결혼 생활이 다르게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봐요? 다르게 봐요? 같이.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위의 것은 결국 내가 예수님과 함께 그분이 이 땅에 다스려 가시는 그 모든 생각과 뜻을 나도 똑같이 소유할 것이다. 이 마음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찾아야 될, 우리가 오늘 핵심을 둬야 될 위의 것은 저 장소의 하늘의 것이 아니라 가장 간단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그분의 관심인 거예요. 도대체 우리를 구원시켜 놓고 이 땅에 무엇을 일으키시기를 원하는지에 대한 그분의 관심, 그분의 뜻을 우리가 쫓아라. 그래서 그것을 살아내는 게 위의 것을 찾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연어와 같은 존재예요. 이제는 하나님에게 속한 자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게 마땅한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의 구원의 삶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오늘 두 가지로 정리가 되고 있어요. 첫 번째, 생명의 회복이 바로 우리를 향한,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거죠. 예, 예수님의 최우선적인 관심은 생명의 회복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뭔가 짚어야 돼요. 제가 오늘 말씀 공부 좀 하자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에게서 산다 죽는다는 어떤 의미일까요? 근데 여러분 살아 계세요? 제가 처음에 청년부 사역할 때 우리 청년들한테 껐듯하면 너 죽을래 그랬어요. 죽을래. 물론 이제 세상 사람들이 서로가 막 욕하고 농담하면 항상 뭐 기분 나쁘면 뭐라고 그러죠? 너 죽을래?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의미가 아니라 나는 중의적인 의미가 있었어요. 청년들한테. 뭐라고? 너 죽을래? 이게 무슨 얘기인 줄 아세요? 심장이 뛰는 게 하나님에게는 생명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육체의 죽음을 넘어서도 삽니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여러분? 이거 안 믿으면 여러분 장례식에서 맨날 아파해요. 우리는 육체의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 이후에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살게 될 거고, 영원히. 그리고 심지어는 땅에 묻힌 우리의 육체도 완전한 부활체로 부활하여 우리와 결합하게 돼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육체의 죽음으로 끝나는 게 우리가 아닌 거예요. 자, 이런 건 결국 산다라는 의미는 하나님께 다른 거예요. 자, 하나님에게 산다는 건 죄가 아닌 거룩함으로 사는 걸 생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죽는다는 거, 사망은 뭐죠? 죄가 있는 게 사망인 거예요. 죄가 있는 게 사망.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말씀에 죄로 인하여 죽을 뻔한 우리라는 게요, 그 죽는다라는 의미가 우리의 영이 죽어 잠자 선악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깨닫지 못해서 끝내 영원한 지옥에 간다는 얘기를 죽는다라고 표현하지, 마치 육체의 죽음처럼 호흡이 안 하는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원하시는 당신의 귀한 뜻은 부자되고 힘이 있고 권세가 있는 얘기가 아니에요. 즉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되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일을 생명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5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러죠? 땅에 있는 지체를 어떻게 하라고 얘기하죠? 죽이라 라고. 죽이라. 죽이라. 이게 왜 무슨 의미예요? 죽이라는 얘기가. 죄를 소멸시켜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 편에서 볼 땐 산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 죽이라라는 단어, 이 헬라어 네크로사타라는 단어인데 이게 의미가요, 이 보통 심각한 의미가 아니에요. 자, 여러분, 여름에 우리를 한밤중에 괴롭히는 존재가 뭐죠? 예? 모기. 오, 아시네? 저는 한밤중에 모기가 윙윙거리잖아요. 그러면 전 잠을 다 잔 거야. 그냥 온 집에 불을 다 켜고 모기향을 풀어대고 그 모기가 한 마리도 없을 때까지 난 뜬 눈을 치고 지켜봐야 돼요. 근데 내 옆에 사는 아이, 여기 아내는 있어도 자. 희한한 분이야. 근데 나중에 물어봤더니 뭐냐면 자기는 안 물어. 모기가 누가만 물어요? 저만 물어요. 근데 제가 이 모기와 함께 바퀴벌레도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여러분, 모기 잡을 때 어떻게 잡아요? 손으로 한번 탁 치고 말아버리잖아요. 아니, 짓이기세요? 그냥 모기는 툭 치고 말아버려요. 말아버려요. 근데 바퀴벌레는 어떻게 죽여요? 예? 손으로 탁 치고 말아요? 아니요. 발로 밟고요. 어떻게 한다고? 짓이게. 이 짓이기는 건 남자들 잘해요. 저도 담배 펴밖에 안 해요. 담배 꽁초 타면 어떻게 해요? 발로? <laughs> 자, 이 네크로사테 죽이라는 의미가 그냥 죽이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라고요? 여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짜 싫어하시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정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만든 모든 창조 우주물이 그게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다 오염이 되고 말이에요. 가장 아름답게 지었던 사람이 하나님께 반역을 하고 하나님 말을 듣지 않으니까 얼마나 아픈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의 영혼은 사랑하시거든요. 그러니 그 사람을 유혹하고 사람 가운데 있게 된 뭐요? 죄에 대한 하나님의 미움이 심한 거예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죄가 있는 곳에 죽음이 있으니까 다 죽어가니까 하나님이 너무나 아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짓이기를 바라. 자, 5절과 9절을 보면 우리 안에 있는 여러 땅의 제약들이 열거되어 있죠. 5절 보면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말이에요. 그리고 8절은 뭐죠? 분냄, 악의, 훼방, 부끄러운 일. 9절은 거짓말 말이에요. 근데 이런 제약을 보면서 특별히 8절과 9절을 보면 이 8절과 9절에 열거된 제약들은 대부분이 입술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 특별히 입의 말과 관련이 돼요. 말과 관련. 그래서요, 저는요, 우리 입이라는 건요, 장수하여 건강하게 살기를 위해서 하나님 주신 먹거리를 먹는 입의 용도 말고는 선한 말과 믿음의 말 하지 않으려면 대충은 닫고 있는 게 그게 옳다. <laughs> 닫고 있는 게 옳다. 우리 권사님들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권사님들. 어느 날 보면 평일날 전화가 와요. 전화가 와요. 왜 그러세요, 권사님? 내 속상해요. 그러는가. 아, 무슨 집에 우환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야. 집에 우환이 아니라 대부분 그 전주 주일에 뭔 소리를 들었대. 그것 때문에 속이 아프네. 근데 별 말은 아닌 것 같은데 또 생각해보면 속이 상해. 근데 내가 볼 땐 본인도 하거든. 그러니까 이쪽도 하고 저쪽도 하고 오고 가면서 서로가 아픈 거예요. 근데 그게 왜 그럴까요? 예, 이게 습관돼서 그런 거거든요. 안에 있는 마음에 있는 선한 마음이 입술을 조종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자꾸만 이제 마음에 있는 것들을 내어 놓으니까 말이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죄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근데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는 우리를 죽이는 아주 사악한 것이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바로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버려져 가고 우리 안에 거룩한 일들이 나타나게 되기를 원하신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생명으로 주 앞에 거룩히 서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주일 예배가 바로 이러한 역사가 있는 것으로 저 믿습니다. 여러분, 이 주일 예배를 뭐 습관적으로 나오지는 않으시겠죠? 무엇보다 하나님을 영광을 드리는 일이지만 실제적인 영적 유익이 뭐냐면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혜가 우리 안에 덧입혀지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악들 위에 덧입혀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덧입혀진 은혜가 우리 인생 속에, 영 속에, 우리 육체 속에 스며들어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들이 점차 점차 씻겨져 가는 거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우리가 더욱더 거룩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살 때 하나님은 그걸 어떤 예식의 거룩함이 아니라 아, 진짜 살아있다. 할렐루야. 살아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산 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예요.
산 자예요. 죄의 문제는 참 어려워요. 참 우리가 계속 이겨나가야 될, 싸워야 될 대용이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이 끌고 가실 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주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우리 안에 이 거룩한 생명이 회복되는 것에 마음을 기울여야 되는, 이게 바로 위의 것을 찾는 것 중에 하나인 거죠. 자, 두 번째, 이건 더 중요합니다. 위의 것을 찾아야 되는 그 하나님의 관심 중에 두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인 거예요. 믿음인 거예요. 제가 아까도 서두에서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어떻게 하시기 원한다? 우리에게 동행하시기 원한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당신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 원한다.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심령 가운데 하나님은 들어가 계십니다. 살아 계십니다. 그 안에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기를 바래요. 근데 바로 그때 여러분의 영에 일어나기를 원하는 작업이 뭐냐? 의지하기를 원하신다. 한글말에 의지하다는 건 내가 너무 힘이 없으니까 이분에게 내가 힘을 받는다 이런 얘기지만, 영어 성경에 의지한다는 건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분이 나의 중심이 된다. 할렐루야. 중심이. 그러니까 그분으로 말미암아 나의 모든 생각과 판단들이 다 작동이 되고, 그래서 참된 하나님의 원하시는 행동이 나타날 때 비로소 당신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저는 제 자신의 경험으로도 봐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는 여러 시간들 속에서 경험으로 봐도 자기의 뜻으로 살면 대부분이 망하더라고요. 여러분 동의하세요? 사람이 자기 뜻대로 살려고 하는 존재이지만 자기 뜻으로 살면 망해요. 사람은요, 만들어지길요, 자기 뜻이 아니라 누구 뜻대로 살아야 돼요? 생기가 들어와 하나님 뜻대로. 그러니까 우리한테 일어난 타락이 가장 심각한 게 뭐냐면 내 안에 하나님 뜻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냥 중심이 사라져버리니까 멋대로 살아가게 돼요. 그 멋대로 살아가는 게 마치 뭐 잘 되는 것 같지만 대부분은 멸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필요한 건 하나님 뜻이 있어서 그분 뜻을 순종하고 그분 뜻대로 살아가는 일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러면 복된 거예요. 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그 나라 안에 우리는 온전한 축복과 은혜와 기쁨과 평강을 얻게 됩니다. 할렐루야. 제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벳새다에서 이루어진 오병이어의 기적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벳새다의 오병이어 기적이 어떻게 이루어졌죠? 그날 그 광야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가 하루가 다 저물어 갔습니다. 많은 자들이 허기질 것을 걱정해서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죠? 니들이 애들 좀 먹여라 했더니 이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때가 저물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져봐야 얼마도 안 됩니다. 우리가 도대체 이들을 어떻게 먹입니까? 라는 부정적인 말들을 했었어요. 그런데 오병이어가 이들이 아닌 누구로 인해서 한 어린아이가 뭘 가지고 나왔어요? 오병이어. 근데 이걸 가지고 예수님께 드림으로 예수님이 이걸 통해서 그 모든 들에 있는 2만 명이나 넘는 사람들을 먹이기 시작했죠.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 여기에는 바로 믿음, 누구를 중심으로 생각하느냐에 대한 이야기가 깔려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먹이시는 분이라는 기적에 대한 이야기도 있지만 그 작은 어린아이가 예수님께 자기의 마음을 드린 거예요. 나는 작고 나는 형편이 없지만 그러나 이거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면 말이에요. 그 기대 말이에요. 즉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그의 생각과 판단과 행동이 나타나니 하나님 그 위에 축복하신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비록 없고 비록 형편없고 약해도 우리 마음 안에 누가 중심이에요? 그분이 우리 안에서 일을 하실 거다. 하나님이 일을 하실 거라는 그 의존, 그 믿음이 있으면 그 위에 하나님은 축복하실 거라는 하실 거예요. 십자가 위에 강도가 둘이 달렸죠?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죠? 한 강도는 살았고 한 강도는 그냥 죽었어요. 죽었어요. 자, 근데 이 두 강도의 차이가 뭐죠? 똑같이 행악했어요. 똑같이 죄를 저질러. 그러나 그 마지막 순간에 그들의 마음에 그리고 그 입술의 말이 달랐어요. 죽었던 강도는 뭐라고 얘기하죠? 아무 기대 없이 푸념만 늘어났어요. 욕을 했죠. 그러나 마지막 한 강도는 뭐라고 했죠? 마지막 소망의 끈을 붙잡은 거죠. 예수여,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즉 하나님을 향한 믿음, 의존이 있었던 거죠. 예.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그래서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예, 믿음. 그분을 의존하고 그분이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살겠다라는 고백이 있다면 거기서부터 삶의 방향이 달라지기 시작한다는 거죠. 계속 저는 고민하는 게 그거예요. 사람 마음은 쉽게 안 변해요. 변해요, 안 변해요? 다른 사람 보지 말고 자기 자신을 보면서 결론을 내세요. 전 저를 보면 잘 안 변해요. 그런데 내가 변할 수 있는 건 오직 뭐죠? 하나님의 은혜. 내 안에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그분이 생각하고 그분이 말하시는 대로 내 마음을 맞춰가기 시작하면 내가 변해 가더라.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바라시는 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그분의 생각과 뜻대로 살아가기를 내가 바라고 원해간다면 여기서부터 천국과 지옥은 나누어져 가는 거고 내 삶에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두 가지를 배웠죠. 첫 번째가 뭐죠? 우리 안에 하나님은 생명의 회복을 원하신다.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쫓아가는 일을 우리에게 정말로 귀한 생명을 여기시니 이 생명을 쫓아가는 나의 삶의 일들이 있어야 돼요. 이게 위의 것을 쫓는 것. 또 다른 하나의 위의 것은 뭐죠? 내 안에 함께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이 나의 중심이 되어 내 뜻과 내 마음과 행동을 인도하시게 된다면 거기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나라가 세워지고 그게 바로 우리에게 복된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마음에 새기면서 진짜 하나님의 나라, 그 위의 것을 쫓아가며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의 것을 쫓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에 매인 우리의 육체가 아닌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구원케 하신 하나님의 생각과 뜻과 은혜를 쫓게 하여 주시고 거기로부터 참된 구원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380장 찬송 부르면서 봉헌 드리겠습니다.